미스터션샤인 MBTI 궁예. 가볍게 예측해보는 궁예. 자세하게 분석하려면 영상 제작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패스. G. 작품을 보지 않은 분들께 스포일러가 될 수 있는 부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애신. 유진과의 첫 만남. 저격 임무 중 다른 저격수인 유진 초이를 만나게 되는데 그 자리에서 바로 쫓아감. 빠른 행동력 E. 상황에 따른 판단 P. 술 먹고 거리에서 횡포 부리는 일본군을 보고 그 자리에서 총을 빼들고 일본군을 공격함. 빠른 행동력 E. 상황에 따른 판단 P. 글은 힘이 없으니 총포로 할 것이다. 객관적 사실 중시 T. 구동매에게 매번 싫은 태도를 보이는 이유는 노예라서가 아니라 옳지 않은 일을 하기 때문. 객관적 사실 중시 T. 옳고 그름에 초점. 조선이 위태로운 이 시기에 꽃타령이나 하는 정혼자라니. 객관적 사실 중시 T. 러브의 뜻을 뒤늦게 알고 왜 뜻을 알면서 러브를 하자고 했는지 바로 따지러 감. 빠른 행동력 E. 궁금한 게 있으면 바로 확인. ET. 속단속결. 유진이 떠난다는 것을 듣고 잡기 위해 달려가는 중 스승이 거사가 있으니 도와줄 수 있냐고 묻는다. 자신의 사랑보다 혁명을 선택. 객관적으로 옳다고 생각하는 것 중시. T. 결핍기능 FI. 거사에 나갈 때마다 생각하오. 죽음의 무게에 대해. 은유적 표현 N. 내가 이런 순간에만 보는 것인가? 자네가 이런 순간으로만 사는 것인가? 암시적 묘사 N. 나는 불꽃으로 환하게 뜨거웠다가 지려하오. 죽는 것은 두려우나 난 그리 선택했소. NT. 상대와의 관계가 어떻든 옳고 그름을 명확히 하려고 함. 구해야 하오. 어느 날인가 저 여인이 내가 될 수도 있으니까. 미래 가능성 N. NI TI. 내가 아는 한 그의 걸음은 늘 선이었고 또한 늘 옳았거든. 자신의 생각에 대한 근거 NT. 믿고 싶은 마음을 근거로 표현함. 감정을 생략. 결핍기능 FI. 일본으로 서류를 옮기기 위한 방법으로 유진을 이용함. 나를 미국으로 데려가시오. 자신의 마음보다 객관적 사실을 중시. T. 결핍기능 FI. 어느 쪽으로 걸을지 모르겠다는 유진의 말에 내 쪽으로 걸으시오. 설득기능 TE. 저는 그리 못삽니다. 도망갈 겁니다. 조선 밖에도 조선을 위하는 길이 있을 겁니다. 설득기능 TE. 독립운동의 길. 나의 세상엔 더 이상 희망도 낭만도 없소. 나란히 걸을 수 없으니 각자의 방향으로 멀어집시다. 전체적인 맥락과 의미 N. 주기능 NE. 설득기능 T. 아무것도 모르고 약방에서 기다릴까봐 처마 밑 붉은 바람개비를 걸어 신호를 만듦. NE. 발산적 사고. 친일파 몇 명 죽인다고 조선은 구해지지 않는다라는 말에 대한 반박. 적어도 하루는 벌 수 있지. 그 하루를 버티는 것이다. T. 고애신, NT. 유진추이. 과거의 기억과 입증된 사실에 근거한 추론. 조선에서 받은 상처가 크지만 다시 조선으로 돌아옴. 과거의 기억에서 결론 내리고 싶어함. SI. 가장 빠르고 현실적인 해결책. SI, T. 어린 시절 도망치면서 도공 황은산의 집에 숨거나 미군을 따라 미국으로 이동 등 그 상황에 자신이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 빠르게 실행. 미국에서 괴롭힘 당하지 않는 방법으로 미군을 보고 군인이 되고자 결심. 입증된 방식 선호. SI. 결심 후 빠르게 이행. T.
일본군에게 쫓기게 되자 미국 공사관에 총을 쏴서 미군을 불러냄. 현실적인 빠른 해결책. SI, T. 직접 화법, 당사자에게 직접 질문. ST. 할 수 있으니까 하는 거요. 할 수 있는 일을 함. SJ. 추론 방식 사고형. 고애신은 가마터에서 깨진 사발을 산다. 고애신의 스승은 장포수다. 장포수는 도공 황은산의 벗이다. 황은산의 가마터는 이 나루터에서 저 주모를 통해 배를 타고 가야 한다. 내게 바가지를 씌웠던 주모가 통통한 백숙을 줬다. 난 게이샤를 구한 적이 있다. 그게 백숙 사이즈가 달라진 이유. 요약하면 저들은 다 한패다. SI. 입증된 사실을 통한 추론. 내부 생각에 집중. I. 자신의 어미를 죽게 한 김한평 집을 찾아감. 합당한 이유를 듣고자 함. 공격기능 TI. 길거리에서 일본인에게 구타당하는 어린아이들을 보고 도와주는 과정. 하일이 도와주자고 한 이후 신중하게 결론 내리고 이행. IJ. 생각한 다음 행동. I. 거리에서 횡포 부리는 일본군에게 애신이 총을 쏘며 공격하기 시작하자 어떻게 도와줄지 판단하고 이행. IJ. 가로등을 먼저 끄고 일본군에게 총을 쏨. 자신의 팔을 총으로 쏴서 정당방위 정황을 만듦. SI, T. 생각한 다음 행동. I. 자신의 원수인 친일파를 바로 죽이지 않고 예치증서를 집에 숨겨 역모죄로 죽임을 당하게 꾸밈. IJ. 하나의 죽음으로 여러 명의 이득을 얻기 위한 방법. SJ. 애신을 도와주고 싶은 것에 객관적 이유가 필요함. T. 조선에서 제일 안전한 곳은 내 옆이오. 눈에 띄는 건 나일 테니. T. 외부 관찰자의 입장에서 상황을 바라봄. 애신과 장포수를 돕기 위해서 술값을 갚기 위한 거라고 이유를 댐. T. 애신에게 미국 총을 선물하고 알려주겠다는 핑계로 조선을 떠나지 않은 객관적 이유 필요. T. 사고형 T. 저 여인 하나 구한다고 조선이 구해지는 게 아니오. ST. 실현 가능성을 우위에 두고 생각. 귀하가 구하려는 조선에는 백정은 살 수 있소? 노비는 살 수 있소? ST. 미군의 총은 양반상놈 안 가리니까 민주적이라. 공격기능 TI. 유진에게 정체를 들킨 독립군이 유진을 죽이려고 하는데 그 총을 겨누는 게 애신이라는 걸 알면서도 가마터를 향하며 총구를 피하지 않은 선택과 책임 TJ. 내가 바라는 것은 단 두 가지였소. 어르신이 오래 사는 것과 고애신이 죽지 않는 것. 유진에게는 조국의 독립보다 애신과 황은산이 더 중요함. 유의기능 FI. 조국이라는 소속감을 느끼기 어려워함. 결핍기능 FE. 미국은 날 조선인이라 하고 조선은 날 미국인이라 하니 객관적 이유 T. 고애신을 지키는 방법으로 객관적으로 입증된 절차를 선택. 난 아무것도 잃지 않고 더 철저히 미국인이어야 하오. 입증된 방식, 객관적 사실, ST. 선택과 책임, TJ. 각자의 방식 존중, 유의기능 FI. 당신은 당신의 조국을 구하시오. 나는 당신을 구할 테니. 이건 내 역사고 난 그리 선택했소. 유진초이, 이티제. 구동매. 백정의 아들로 멸시만 당하고 살던 조선을 떠나 일본으로 건너가 무사가 됨. 다시 조선으로 돌아와 자신을 괴롭힌 사람들에게 복수함. 선택과 책임, TJ. 백정은 칼을 들었으나 누구도 벨 수 없다. 조선에 와서 제일 처음 한 일은 백정의 아들임을 알리는 것이었다. 내 아비와 달리 나는 누구든 뵐 수 있었으니까. 공격기능 TI.
어린 시절 자신을 구해준 애신에게 호강에 겨운 양반 계집이라고 상처를 줌. NT, 비인격적인 분석적 접근. 고르고 골라 제일 날카로운 말로 베었습니다. 아프셨을까요? 생각한 다음 행동. I. 은유적 표현. N. 애신이 먹는 알사탕을 따라서 사먹음. 달고 맛없기만 한데 라고 하면서도 매번 사탕을 먹는 모습. T, FI. 나에게 의미 있는 것인지가 중요. N. 유의기능 FI. 애신이 슬퍼할 것을 예측하고 의병을 놓아줌. NI, T. 유의기능 FI. 독립운동가를 쫓다가 복면 쓴 애신을 알아봄. 죽이지 못하고 다리에 총을 쏘고 복면 자객이 애신인지 확인하려는 모습. NI, T. 자신이 쏜 것이 애신이 아니기를 바라면서 기차역에서 애신을 밤새고 기다림. 오지마, 오지 말라니까. FI와 TI의 대립, 유의기능과 공격기능. 스스로 애신을 죽이지 못한다는 걸 깨닫게 됨. FI 우세. 애신에게 돈을 갚으라고 하고 그 핑계로 볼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함. 갚아야 할 돈은 고작 매달 한 입, 매달 돈을 갚기 위해 올 것이라는 예측. NI, T. 은유적 표현, N. 하나보단 둘이 낫지 않겠나 싶어서 나중에 다시 하나가 되더라도 검은 새 한 마리를 쏘았지 다신 날지 말라고. 고애신을 총으로 쏜 것에 대한 은유적 표현, N. 나라의 줄초상이 나도 나으리들은 흥겹습니다. 동서양이 어우러져 조선의 앞날을 걱정하니 태평성대가 따로 없어서요. NT, 분석과 비판. 방이 뒤져지다 못해 뒤지실 뻔했는데 운이 좋으신가? 모난돌에 정맞던데. 제법 무겁네. 마음에 뭘 품고 살길래. 저는 그저 의심을 심었지요. 그랬더니 이렇게 전화합니다. 조선놈도 일본놈도 아닌 놈은 일본의 약점이 된다고. 외부 대신에 오신 것을 감축드립니다. 이완익에게 죽음을 경고하는 은유적 표현. 저는 그날 잘 못 봤고 앞으로도 잘 못 볼 겁니다. 잘 보는 놈이 있으면 그 눈을 뽑아버릴 거고 그러려면 애기씨에 대해 많은 걸 알아야 하니 그리한 것뿐입니다. NT, 비인격적 분석적 접근. 내가 어디서부터 걸려든 건가? 내 입에서 나와야 될 이름이 정해져 있던 거면 물어보지 그랬어. 누굴 불어줄까? 하나 확실한 건 내가 여기서 나가면 너부터 죽일 거야. NI, TI, T. 손을 푸는 순간 후회할 거야. 차라리 손목을 잘라. 아, 손목을 잘라도 팔이 자유로우니 결과가 같으려나? NT, 공격기능 TI. 지금부터 생각이라는 걸 해보시는 겁니다. 주먹으로 끝날 일에 칼 쓰게 하지 마시고. 공격기능 TI. 하야시 공사도 내 구역은 안 건드렸어. 서로 이뻐서 그랬겠어? 서로에게 쓸모가 있단 얘기야. 객관적 사고 T. 값부터 치르시죠. 성금입니다. 자꾸 없는 걸 찾으라 하시는 통에 싫으면 딴 놈 알아보시던가. 하기 싫은 일에 대한 합리적 이유 찾음 T. 공격기능 TI. 정말 궁금해서 그러는데 대체 왜 그러는 겁니까? 의병, 그게 돈이 많이 됩니까? 돈 되는 거면 나도 좀 하게. 하고 싶은 일에 대해 합리적 이유 찾음 T. 선택과 책임 TJ. 애기씨는 왜 자꾸 그런 위험한 선택들을 하십니까? 아무것도 하지 마세요. 학당에도 가지 말고 서양말도 배우지 말고 세상에 어떤 질문도 하지 마십시오. 위험한 가능성을 제거하기 위해 수단으로 TE를 사용. 애신이 위험한 독립운동을 그만두길 바라는 마음에 애신의 머리카락을 잘라버림. NT, 비인격적 접근. NI, T. 모든 상황의 선택과 책임. ITJ.
구동매, 인티제. 김희성. 조부의 방식을 싫어하면서도 강하게 대응하지 않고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10년 동안 돌아오지 않음. 상황에 맞춰 처신, IP. 일본에서 부모의 전가를 받고 조선으로 돌아오지만 부모에게 말하지 않고 호텔에서 묵으면서 지냄. 불편한 것은 최대한 미룸, SP. 상황의 흐름에서 정보를 얻는 것 선호, FP. 꽃다발을 들고 정혼자인 애신을 찾아감. 이렇게 예쁠 줄 알았으면 더 일찍 올걸. 10년 만에 와놓고 정혼이 잘 흘러갈 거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함. FI. 유의기능 NI. 눈치 없는 척하면서 유진과 동매와 잘 지내려고 함. 우호적 분위기 선호, FP. 유진과 동매의 협박도 웃으면서 넘김. 참 멋진 은유요. 일본인과 미국인 사이에서 난 날마다 죽소. 오늘 나의 사이는 화사요. 즐거운 상황에 NI 사용. 내 부친을 아시오? 내 그런 눈빛 익숙하오. 그쪽에게도 무슨 잘못을 한 모양이구려. 부정적 상황 SI 사용. 유진의 반응으로 조부의 죄가 유진에게 영향을 끼쳤음을 눈치챘으나 어려운 문제를 최대한 미뤄두고 방치. IP. 내부 생각에 집중. I. 즐거운 상황에서 NI, 부정적 상황에서 과거의 사실에 대한 죄책감 SI를 사용. 독립운동의 방식으로 신문설화를 선택한 이유. 누군가는 기록해야 하오. 애국도, 매국도. 비판기능 SI. 입증된 사실을 이용한 비판. 애신이 독립운동하는 걸 눈치채고 같은 양복을 맞춰 입음. 자신의 영향력을 알고 복면 자객과 같은 양복을 유행시킴. 이 옷으로 다녀야 하오. 무슨 소린지는 알게 될 거요. 그동안 자신이 입은 옷들이 유행했던 입증된 사실 SI. 옷을 유행시키면 덜 위험할 거라는 예측 NI. 오는 길에 못 봤소? 옷깃만 스쳐도 다 이 옷이오. 그게 나의 쓸모요. 설득기능 SI. 생각한 다음 행동 I. 나를 정혼자로 두시오. 위험하면 내 뒤에 숨으시오. 그대가 애국을 하든 매국을 하든 그대의 그림자가 될 것이오. SF. 관계중심. 실용적 현실적 방안. 자신의 조부가 지은 죄를 짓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함. 조부의 죄로 인한 죄책감이 매우 큼. F. 관계중심. 일본인에게 둘러싸여 위험한 유진을 보고 바로 뛰어와서 도와줌. P. 자신은 애신을 좋아하지만 애신의 선택을 존중함. FI 우선. 애신을 위해 파혼을 진행하는 과정. 전 그 여인이 전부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관계 위주. 자신의 감정을 변명으로 설정. F. 파혼의 미안함을 표현하는 유진에게 그 여인이 선택한 건 그 여인의 삶이지 304호가 아니니. FI 존중. 흘러가는 대로 살다 멎는 곳에서 죽는 것이 나의 꿈이라면 꿈이오. 김희성, IFP. 후도이나, 이양화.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도 겉에서 보기에 평등하게 대함. 관계의 조화, FE 우선. 애신과 유진도 깨닫기 전에 유진이 보는 눈빛을 보고 연모를 눈치챔. FE. 타인 중심적 화법. 나는 네가 더 귀하단다. 앞으로 누가 너를 해하려고 하며 울기보다 물기를 택하렴. FE를 메인으로 TE처럼 말함. 페르소나 기능 TE. 타인의 반응에 주의를 기울이며 완곡하고 간접적인 화법 활용. FJ. 조선의 모든 권력은 사내에게 있으나 그 사내들은 호텔 글로리에 있답니다. 외부 세계 상호작용 중시. E.
제 남편의 사이는 아직도 비밀에 쌓여있답니다. 조심하세요. 여기서 뭘 드시게 될 줄 아시고. 내가 무엇을 묻는다면 그건 전부 여자로서 묻는 겁니다. 제 호텔에서 편하십니까? 주인으로 묻는 겁니다. 여인의 심금을 울리는 건 한철 시들 꽃이 아니라 진심이지요. 오래된 진심일수록 좋고요. F. 관계중심 SI. 첩자에 대한 의심이 별로 없음. 사실적 근거가 있어야 의심. S. 실제적 정보 선호. 호텔 직원이 첩자 노릇하는 것을 발견. 중요한 건 물 수 있음에도 물지 않는 거야. 그게 의리라는 거란다. F. 관계중심. 용서는 또 볼 사이에 하는 거란다. 관계중심 F. 호텔 직원이 구동매에게 누명을 씌운 것을 알게 됨. 대답하라고 물은 게 아니란다. 내가 그게 뭐 궁금하겠니? 그저 네 인생을 망가뜨리기에 앞서 선처의 기미가 없는지 살펴본 거야. SFJ. 사실적 사건 묘사 S. 결핍기능 NI. 내 호텔은 친일파, 애국지사 다 환영이지만 딱 한 사람, 르노이의 상은 출입 금지입니다. 호적에 쿠도가 있어서요. 나가주세요. 관계중심 F. 유진과 애신이 같이 있는 걸 구동매가 보면 마음 아파할까봐 반대길로 데려다 달라고 함. 이쪽으로 걷자. 그쪽은 풍경이 별로야. 간접화법, 관계이주, FJ. 엄마를 찾기 위해 협력. 전 방법이 없습니다. 그저 믿어야지요. 제게 어미가 귀한 만큼 대감께 제 정보가 귀할 테니. SF, 결핍기능 NI. 보이지 않는 가능성과 의도보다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것 우선. 남편의 부검서만 없애면 된다고 생각. 실제적 정보 선호, S. 결핍기능 NI. 이완익의 집에서 복면을 쓴 고애신과 마주침. 서로에게 이익이 되는 선택을 하자고 함. 제게 필요한 것은 그것인데 교환하시겠습니까? 실용적 선택, SJ. 이완익을 죽인 범인을 마치야마로 조작함. 마치야마는 부검서로 협박하던 의사. 현실적이고 실용적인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 SJ. 일본 신민으로 애국의 기회를 주는 것이니 바쳐라. 호텔을 일본군에게 빼앗김. 이렇게까지 빼앗으면 물어야 하나? 조선 독립에 발 한번 담궈봐. 현실적 해결책 SJ. 경험한 다음 이해. E. 실제적 정보 사실 S. 호텔에서 일본군에게 모욕을 당하자 바로 칼을 빼들고 공격. 공격기능 SE. 길거리에서 조선인이 학살당하는 것을 보고 총을 쏘며 도와줌. 경험한 후 이해. E. EF. 행동파적인 협조자. 조선인들을 학살하고 호텔에서 파티 중인 일본군. 저기서 웃고 있는 자들 중 여기서 살아나갈 자는 아무도 없을 거요. 현실적인 계획을 수립하고 이행. SJ. 호텔을 폭파시키면서 일본인 쿠도이나의 짓이라고 하는 진술서를 남겨둠. 현실적 해결책 SJ. 쿠도이나 FJ. 황은산 ET. 장승구 MFJ. 고사홍 ET. 이완익 NTJ. 행랑아범 IFJ. 하만댁 MFP. 공식 오피셜이 나오지 않은 작품으로 주관에 따라 예측해보는 궁예입니다. 재밌게 봐주세요.